자, 그렇다면 거기에서 봤다면, 네, 여러분들 거기서 자, 노래 가사, 노래 끝까지 틀어드릴까요? 어차피 여기까지만 들으면 돼요. 자, 가사 맞춰볼게요. 자, 아까 노래 들었죠? 좋니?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에서 이제 괜찮니? 이제가 아이가 아이로 돼있죠? 아이가 아니라 뭐죠? 네, 어이죠. 네, 어이고 일화뿐인 건데 참 어려워서 잘 지낸다고 할 때 어이가 아니죠. 어이가 아니라 아이예요. 잘 지낸다고 전해 들어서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나는 사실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에서 예쁜지가 야이가 아니죠. 여의죠, 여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 아직도 못 잊어. 딴딴딴 따나나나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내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할 때 아이가 아니라 어이예요. 어이. 좋겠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10분 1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할 때 이 행복해져 할 때 이 어이가 아니죠. 어이. 행복해져 할 때 어이가 아니라 어이가 아니라 아이, 아이. 행복해져. 억울한가 봐 힘든가 봐 바랬어. 여기서 바랬어 할 때 어이가 아니죠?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분명히 복잡해서 분명히 행복 바랬어 할 때 과연 어이일까요? 아이일까요? 네, 정답은 아이입니다. 바랬어. 이렇게 빨리 보고 싶은 줄.
바랬어. 분명히 행복하게 바랬어. 먼저 볼게요. 분명히 행복하게 바랬어. 맞네요. 행복하게 바랬어. 이렇게 빨리 보고 싶은 줄 좋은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옷이 들이 나는 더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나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10분 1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혹시 잠시라도 내가 떠오르면 그냥 잘 지내다 답할걸. 내가 다 잘 사는지 다 아니까. 사랑하는 사진 때문에 정말 좋아하는 게 예전 남자친구일 뿐 더 그런 그저 그런 사랑. 오, 잘 맞추네. 잘 맞추죠? 잘 맞추시네. 예, 가사가 많이 틀렸어요. 네, 가사가 많이 틀린 거를 다 고쳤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가사가 틀린 거 보고 이게 오바른 가사가 뭔지 한번 맞춰봤는데 어땠어요? 한글날 맞이해서 준비한 건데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 좋니랑 그 다음에 포장마차 가사들이 막 틀려 있었어. 잘 틀려 있었는데 이 틀려 있던 글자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도와주셔서 함께 해서 함께 도와줘서 함께 할 수 있어요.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문제 하나 틀렸어요. 예전 남자친구일 뿐, 예전 남자친구일 뿐 이 가사가 틀렸어요. 뭐가 틀렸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얘가 틀렸어요. 얘. 예전 할 때 얘가 틀렸어요. 야이가 아니라 여이에요. 여이. 예전 남자친구일 뿐 있었던 그저 그런 사랑. 아, 이렇게 끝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고요. 이렇게 해서 끝나고 잠깐만요.